오늘은 컴투스에서 제공해준 서머너즈 워 옥스퍼드 블럭 조립 한번 해보겠습니다. 블럭 수는 육백삼십사 피스인데 이 정도 양이면은 조립하는데 한 세 시간 이상 걸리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저도 열심히 조립을 했습니다. 블럭은 요렇게 봉지 봉지마다 들어있고요. 색깔별로 먼저 분류해서 조립하는 게 <laughs> 좋더라고요. 저는 그냥 뜯어서 조립을 했습니다. 설명서 그리고 블럭 이제 슬슬 조립해 보겠습니다.
자, 드디어 완성했습니다. 중간에 실수 한 두 번 정도 해가지고 해체했다가 조립하느라 총 네 시간 반 정도 걸렸습니다. 아, 완성해 놓으니까 너무 마음에 듭니다. 제가 여기 협찬 받기 전에 매일 왔을 때 게임을 시작했는데 만약에 재미없었다면은 아마 게임을 안 키웠겠죠. 자, 제가 지금 삼십 레벨까지 십 일 동안 키웠고요. 키운 애들은 이만큼 있습니다. 자, 요 부분 아레나 짠 똑같습니다. 이번에 협찬 덕분에 서머너즈 워라는 게임을 알게 됐고, 그리고 또 옥스퍼드에서 이렇게 블럭까지 나와가지고 체험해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자, 요거 한번 위에서 떠 있는 성 아레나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우, 중간에 해체 작업만 안 했어도 조금 더 빨리 끝났는데. 음, 구름 위에 이렇게 둥둥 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자, 초보자분들도 쉬운 우리 서머너즈 워 한번 게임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. 저는 조금만 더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!